이번 시간은 식단 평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단 평가라는 것은 일단 식단의 계획이라든가 또 식단을 계획하고 난 다음에 실행했을 때의 장단점을 알아내어서 장점인 경우에는 계속 이어나갈 것이고 단점인 경우에는 개선하고 그 다음 식단 계획 시에 반영을 함으로 해서 앞으로의 식생활을 좀 더 합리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어떤 그 중요한 과정이 바로 식단에 대한 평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식단 작성을 했다면은 이번에 이제 식단 평가에 대한 것을 하게 되는데, 식단 평가를 위한 어떤 그 체크리스트는 다음 페이지의 그 표입니다. 식단 평가는 보면은 식단 계획 및 실행의 장단점을 알아내고 단점을 개선하고 다음 식단을 계획할 적에 반영함으로써 앞으로 식생활을 합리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메뉴 평가에 대한 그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 평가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본다면은 영양적인 면에 대한 평가, 6가지 식품군을 골고루 사용하였는가, 탄수화물군, 단백질, 그 다음 우유 및 유제품, 그 다음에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견과류라든가 채소, 과일류, 이와 같은 6가지 식품군을 골고루 사용하였는가에 대한 영양적인 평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각 어떤 연령별, 성별, 그 활동별 이런 데에 따라서 영양 필요량에 부족하지는 않은가 라는 것을 평가할 적에 그렇다, 보통이다, 그렇지 않다 이렇게 평가 항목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호적인 면으로 본다면은 영양적인 면이나 다른 모든 것이 또 좋은 평가를 받았다 할지라도 기호적인 것을 충족하지 못한다면은 결국은 섭취하는 양이 적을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만족감을 주지 못한다면은 결국 영양적인 부족을 초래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기호적인 평가는 각 음식이 색이라든가 질감, 향, 농도, 똑같은 질감, 똑같은 색깔, 똑같은 향, 동일한 어떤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은 사람이 또 질려버릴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골고루 잘 이렇게 준비된 형태라든가 온도 대비를 이루을 수 있었는가, 찬 음식이 나오면은 그 다음 따뜻한 음식이 나온다든가, 묽게 나오면 진하게 나온다든가 이러한 것들, 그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식사 대상자에게 만족감을 주었는가 그렇지 않는가 하는 그런 평가도 식단 평가의 체크리스트 항목에 들어가게 되겠고, 그 다음에 경제적인 평가를 본다면은 계절 음식을 섭취한다. 계절 음식은 영양적으로도 풍부하게 되겠고, 또 제철에 나는 어떤 식재료를 사용함으로 해서 계절 음식은 또 가격 단가도 쌀 수가 있겠고, 또 계절에 맞게 여름철 하절기 같은 경우에 시원한 음식을 먹는다면은 오이 냉채라든가 미역국 냉채, 시원한 음식을 먹을 수 있겠고, 겨울이면 또 따뜻한 어떤 온면을 먹는다든가 따뜻한 음식찌개 좋지 이런 것들을 먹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에 대한 계절 음식 혹은 가격, 식품 구입 면에서 효율적인 식품을 선택했는가 그렇지 않는가에 대한 평가를 체크리스트 항목에 넣어두게 됩니다. 그 다음 위생적인 면은 이러한 1, 2, 3항이 모두가 다 만족하다 할지라도 위생적인 면이 충족되어지지 못한다면은 이거는 아주 좋지 못한 식단이라 할 수 있겠죠. 그것도 아닌다면은 어떤 그 위생적인 면을 강조해야 될 샐러드라든가 또 아니면 굴이라든가 어떤 그 단백질 식품의 변질이 빨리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식품을 식단으로 어떤 그 메뉴로 넣었을 때에 과연 이건 위생적으로 안전한 식단이었는가에 대한 평가를 또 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러하지 어떻게 안전한 식단, 안전한 어떤 그 식단의 그 프로세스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그러한 것들 아예 메뉴에서 빼버리게 되겠죠. 조리 하는 작업자, 조리자의 개인위생은 지켜졌는가, 손 씻기를 잘, 화장실 다녀와서 손 씻기를 했는가, 그 다음 개인 위생복의 어떤 그 위생 상태라든가 또 아니면은 장신구를 착용하고 조리에 종사한다면은 아니 되죠. 그죠? 그러한 것은 잘 지켜졌는가, 개인 위생에 대한 것을 평가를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능률 면에 있어서 메뉴를 잘 작성했지만 조리 작업자들이 어떤 그 작업을 함에 있어서 너무 어떤 그 능률적이지 못한 손이 많이 가고 어떤 그 자기의 능력에서는 넘어서는 그런 추가돼 버리는 그런 작업의 부담을 준다면은 그거는 능률적인 평가에서 좋지 못한 평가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구, 도구, 그 기계적인 장치, 그 다음에 조리 작업자가 할 수 있는 어떤 그 작업에 대한 능력, 이러한 것들을 평가해서 메뉴를 작성해야 된다는 얘기가 될 것 같고, 그 다음 환경 보존적인 어떤 면의 평가는 근거리 농산물을 선택하였는가, 근거리 농산물을 선택함으로 해서 탄소 발자국의 어떤 그 탄소 소비량이, 이산화탄소 소비량이 발생량이 줄어들게 된다면 결국은 환경 친화적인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근거리 농산물이란다면 보통 뭐 60km 이내인가 이렇게 아마 정해놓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군납식품 같은 경우에도 그 반경 100km 이내다, 뭐 60km 이내에 있는 식품 공장에서의 식품을 선택한다든가 하는 그러한 어떤 환경적 보존적인 면을 존중해서 그러한 업체들이 뭐라 그럴까, 납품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친환경 농산물을 선택하는가. 물론 이제 친환경 농산물을 선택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겠지만 이 친환경 농산물을 선택할 적에 과연 이것이 경제적인 면하고의 어떤 그 상충되는 것 때문에, 즉 친환경 농산물을 선택했을 때 비용적으로 비싸게 된다면 결국은 경제적인 면에 있어 가지고 어떤 식단가가 맞지 않는다면은 결국은 친환경 농산물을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잘 고려해서 결국은 이 환경보존면적인 평가의 요 친환경 뭐 GAP, Good Agriculture Practice와 같은 이러한 것들을 과연 선택했을 때 상충되지 않는다면 같이 동일하게 어떤 그 만족을 시킨다면 상당히 좋은 식단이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단 평가에 대한 체크리스트는 이런 크게 나누어서 6가지를 우리가 식단 평가의 체크리스트 항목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이러한 것들에 대한 걸 좀 더 세분화시켜서 본다면 이제 이 영양적인 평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양적인 평가는 식품 구성 자전거의 식품군을 이제 확인을 하는데, 결국 이 영양적인 평가라는 것은 식단 작성한 후에 영양적으로 적절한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식품 구성 자전거의 6가지 식품군이 골고루 들어있는가 하는 어떤 그 식품명을 또 보게 되겠고, 또한 식품군별로의 어떤 권장 섭취 횟수라든가 분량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또한 영양소 총량을 계산해서 영양 섭취 기준하고 이제 비교를 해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개인과 집단의 식사평가 영양소 섭취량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되어지겠는데, 그 뒤 보면요, 개인과 집단의 식사 섭취 평가에 대해서 여기 지금 나오는 평균 필요량 EAR이죠. 평균 필요량, 그 다음에 권장 섭취량, 충분 섭취량, 상한 섭취량이죠. 평균 필요량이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볼 때에 일상 섭취량이 부적절한 확률을 조사하는 데 사용을 하게 되겠고, 일상의 어떤 그 섭취량이 평균 섭취량보다도 부족할 확률이 50% 이상이 됩니다. 평균 필요량보다 낮아질수록 섭취 증가량의 필요성이 이제 높아지게 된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집단에 있어 가지고는 확률적인 접근법이라든가 평균 필요량 컷포인트법이라 해서 집단 내에서 부적절한 섭취자의 비율을 추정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상 섭취량이 여기 일상 섭취량이 평균 섭취량보다도 부족한 사람의 비율로 추정을 해서 평균 필요량을 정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권하는 어떤 권장 섭취량은 집단의 영양평가 상태를 평가하는 데에는 사용을 하지가 않습니다. 권장하는 섭취량. 충분 섭취량은 일상 섭취량이 충분한 섭취량 이상이면은 섭취 수준이 적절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해서 이런 평가를 하게 되겠고, 상한 섭취량이라는 것은 과잉 섭취 가능성 조사에 사용을 하는데, 일상적인 섭취량이 상한 어떤 그 섭취량보다 높을수록 건강장애의 위험도는 높아진다. 그렇게 이 일상 섭취량이 상한 섭취량보다 더 많이 먹으면 결국은 건강장애를 초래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잠재적으로 위해 어떤 그 위해 위험이 있다고 추정을 하기 때문에 영양 과잉을 되지 않도록 이 상한 섭취량을 정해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2010년도에 한국영양학회에서 한국인의 영양소 섭취량 기준을 기준으로 해서 이러한 그 평가를 내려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영양 섭취 상태에 대한 평가 사례가 있는데, 개인의 영양 섭취 상태의 평가 사례는 이름이 이제 김영양이라고, 영양에 대한 것을 하다 보니까 김영양이라는 이름을 짓게 됐는데, 영양소 섭취 평가, 그러니까 김영양의 영양소 섭취 평가, 30세 여자이고 키가 160cm에 64kg 같은 좀 통통한 편이죠. 그리고 활동을 좀 잘 안 하는 그런 저활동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에 결국은 에너지 필요량과 에너지 필요 추정량을 사용해서 이렇게 계산을 하고 1, 2, 3 나옵니다. 에너지는 평소 섭취량은 1880kcal인데 평균 필요량은 개인별로 계산해서 결정이 되고, 평가는 현재 섭취량이 계산된 어떤 그 평균 필요량보다도 사실은 낮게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현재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에너지 증가를 요구하지 않는 그런 권고사항이 있겠고, 에너지 추정량은 보면은 성인 여자인 경우에 이렇게 354 마이너스 6.91 곱하기 연령 30 플러스 1.12, 저활동의 경우 1.12가 되면은 결국은 이제 이렇게 신장이 나오고, 계산을 하니까 18.6kcal를 먹어줘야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1880칼로리를 섭취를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거는 비교를 해본다면은 평균 여기 권장 섭취량 필요량보다도 한 200 정도가 적나요? 나오면은 1800 정도가 되니까 한 200, 한 50 정도 이렇게 적은 것 같습니다. 230. 비타민 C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적어 놓으면은 실제적으로 평상시 섭취했는 양하고 평균 필요량의 추정치를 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권장 섭취량 수준으로 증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개인적인 영양 섭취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 다음에 기호적인 평가를 본다면은 실제 식사 대상자의 식습관이라든가 기호에 따라서 식품 선택이나 조리법을 다양하게 구성을 해야지 되고, 또 특히 조리 방법을 선택할 때 향이라든가 맛, 맛의 조화, 질감 조화, 음식의 모양, 시각, 온도 등을 조사한 기호도를 식단 작성 시에 고려를 해서 기호적인 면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호도 조사도와 조사는 여기 보면은 표 5-48에 잘 나와 있죠. 여기 기호도 조사를 했는데 아래 표를 보고 각 음식에 대한 평상시의 느낌을 나타내는 간에 체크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밥 종류의 겉모양은 어떻다, 겉모양은 보기가 나쁘다. 이제 집단급식소 같은 경우에 대체로 겉모양이 별로 이게 쌀밥, 콩밥 이렇게 했는데 좋지 않다, 보기에 나쁘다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그죠? 담는 방법도 있겠고, 이러한 것들에 대한 모양이 카레라이스와 같은 경우에는 보기에 별로 좋지가 않더라. 내가 이제 자기 어떤 그 기호도에 따라서 틀리게 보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모양, 온도가 막 국이, 소고기, 묵국이, 보통 국 같은 경우에는 70도에서 80도 정도가 되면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온도라는데, 이게 배식을 했을 때에 한 40도, 50도가 된다면 미지근해서 내가 바람직하지 못하다, 나는 싫다, 너무 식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다. 반찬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돈가스가 질감이 질기더라, 아니면 좋더라 해서 전체적인 기호도에 대한 조사표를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기호도 조사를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평가를 해보고 이 평가가 적합하다, 바람직하지 못하다, 아주 좋다 이런 평가를 보고는 결국 그 다음에 어떤 그 메뉴 작성을 할 때에 결국은 반영을 하게 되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 경제적인 면이라면은 가정에서 그 식생활비가 소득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가족 수에 따라서도 물론 당연히 차이 나겠죠. 두 명 부부만 사는 경우하고 애기 하나, 애기 둘 뭐 따라서 틀릴 수 있겠고, 또 이 주식비는 가족 수에 따라서도 결정이 되지만 실제적으로는 주식비보다는 부식비 자체가 소득의 수준하고 상당히 관계가 깊겠죠. 소득 수준이 좀 높은 사람인 경우에는 부식비에서 뭐 단백질 섭취 하는 어떤 거 뭐 빈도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높아질 수가 있겠고, 또 똑같은 단백질 식품을 먹더라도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뭐 두부, 계란 이렇게 한다면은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경제적인 어떤 자기 그 능력에 따라서 틀림없이 이거는 달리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식단 계획을 세울 때에 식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을 책정한 후에 식비 내용을 주식, 부식, 기호식품, 외식비로 나누어서 예산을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서 지출이 되었는지를 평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식생활비가 한 식당, 한 끼당 뭐 1인당 뭐 5,000원이 된다면은 결국 이 5,000원에서 주식비가 사용하는 것이 몇 1,000원이고 부식이 뭐 3,000원이고 기호식품이 얼마고 이렇게 해서 그 예산을 나눠주라는 얘기. 그 다음에 위생적인 면이라면은 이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1, 2, 3항이 다 만족스럽다 할지라도 실제적으로 식단의 어떤 위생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그 앞에 1, 2, 3에 대한 평가가 우수하게 나온다 할지라도 이 위생적인 것은 뭐라 그럴까요? 위생적인 면 때문에 그 1, 2, 3이 아주 저평가되어질 수가 있겠죠. 그 식단의 위생관리 위해서 식재료의 신선도를 확인한다든가 구매하는 순서, 예를 들어서 뭐 냉동식품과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구매를 하고 그냥 일상 상온 실온 보관이 가능한 그런 식품 같은 경우에는 먼저 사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무를 산다든가 뭐 양파를 산다든가 고구마, 감자, 뭐 고추 이런 거 사지만 뭐 갈치, 생선을 산다든가 냉장식품, 또 냉동식품과 같은 것들을 구매할 때 나중에 사서 빨리 집에 어떤 게 조리하는 데에 조리에 걸리는 시간이 짧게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구매 순서, 식품의 저장, 보관 방법, 조리 방법, 남은 음식을 관리하는 것 등을 확인하는 그런 위생적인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가정주부들의 위생관리 평가인데 식품을 구입할 때 유통기한이나 식품 재료의 선도를 꼭 확인한다 하는 사람은 뭐 그렇다, 그렇지 않다. 식품 구입할 때 냉장 냉동식품은 항상 맨 나중에 고른다.
각 식재료별로 보관 방법을 확인한 다음에 냉장, 냉동, 실온 저장한다. 식재료는 충분히 세척을 한다. 조리할 때 충분히 가열한다는 것은 중심 온도에 도달하는 온도가 보통의 경우에는 75도씨에서 1분 이상이 되면은 웬만한 그 식중독균은 사멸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패류와 같은 경우에는 85도씨에서 1분 이상이 중심 온도가 우리가 뭐 심부 온도라 그러나요? 그래서 그런 중심 온도가 그 정도 85도에서 1도씨 이상의 어패류가 도달해야지만 그러니까 식중독균이 사멸하니까 그러하게 충분히 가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조리된 식품은 냉장고 위의 선반에 올려놓고 조리가 안 된 것은 아래 선반에 보관을 하되 각각 전부 뚜껑을 덮어서 서로 간에 어떤 그 교차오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은 음식은 다시 한번 끓인 다음에 식혀서 냉장고에 넣고, 그 뜨거운 걸 그대로 넣으면 다른 냉장고에 들어있는 식품을 오염시킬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오염이라기보다도 변질시킬 수가 있으니까 온도가 상승됨으로 해서 해주고, 그 다음에 행주 수세미는 매일 삶아서 사용을 하고, 조리 전 손은 꼭 비누를 이용해서 깨끗이 씻고 음식물 쓰레기 깨끗이 처리한다는 이런 위생관리에 대한 평가표를 하나 만들어 두고 여기에 따라서 내가 실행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잘 살펴보는 것도 위생적인 어떤 그 관리를 잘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능률적인 면을 평가를 한다면은 시간, 노력 면을 고려하는데, 식생활 관리자는 식단 평가를 할 때 조리하는 사람의 숙련도, 만약에 뭐 이렇게 돈가스를 튀길 줄 모르는 사람한테 뭐 돈가스 만들어서 튀겨서 뭐 서빙을 하라, 양식해라 이러면은 뭐 잘 못하고 또 잘 익히지도 않을, 잘 뭐 익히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짜게 양념을 한다든가 뭐 밀가루 옷을 입히고 그 다음에 계란 옷을 입히고 빵가루를 입히면서가 그러한 것도 순서조차도 모르는 사람한테 만들어서 하라면 곤란하겠죠. 안 그러면 아예 만들어지는 가공식품을 사서 튀겨낸다든가 하는 거는 훨씬 더 숙련도가 좀 떨어진다 할지라도 만들어 줄 수가 있겠고, 뭐 팔보채를 하라 뭘 하라 이러면 참 곤란하겠죠. 그래서 이런 그 조리하는 사람의 숙련도를 봐서 메뉴를 작성을 하고, 조리기구 또 주방의 구조 및 설비를 고려하고, 오븐이 없는데 오븐을 사용하는 어떤 그 조리 메뉴를 한다면 그것도 안 되는, 불가능하겠죠. 그죠? 오븐 대신에 후라이팬을 사용한다든가 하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탈 수도 있겠고, 중심에까지 온도가 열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고려하고, 또 식사 준비에 소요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효율적인 식단인지를 잘 평가를 해서 이거를 어떤 그 능률적인 면을 평가해라는 얘기입니다. 이 뭐 조리 능력이 미숙한 사람한테 어떤 그 조리를 하게 한다면은 식사도 지연되고 이러니까 어떤 그 만족도에 있어서도 상당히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이러한 문제들. 그 다음에 환경 보존 면에서의 평가인데, 식생활에서 식품의 생산, 유통, 소비에서 일어나는 에너지라든가 자원의 사용, 폐기물 발생 등은 환경오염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생활 관리자는 후손에게 물려줄 자원과 환경보호를 위해서 환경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나 자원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 식단평가에서 식품을 구매할 때 근거리 농산물을 쓰고 친환경 농산물을 쓰라는데, 다음 페이지를 보면 탄소 발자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탄소 발자국이라는 것은 한동안 이명박 정부 때 굉장히 저탄소 운동이 많이 일어났는데, 뭔가 하면은 탄소 발자국이란 개인이라든가 기업, 국가, 지역같이 집단의 모든 활동과 연관되어서 한 발자국 움직일 때마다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우리 사람 역시도 호흡을 하면은 산소를 들이쉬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그러한 어떤 많이 발생한다면은 결국은 이 환경오염을 가져올 수 있는 지름길이 되기 때문에 탄소 발자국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많이 저탄소 운동이라든가 탄소 발자국을 저감화시킨다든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직간접적으로 발생하는 모든 탄소 배출을 포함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거리 농산물을 이용하면은 만약에 기름을 자동차가 운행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라든가 질산이라든가 이러한 질소화합물과 같은 것들 배출을 많이 하는 데 비해서 근거리는 참 적게 하는 데 비해서 원거리는 많이 한다면 가급적이면은 가까이 있는 농산물을 근거리 농산물 이용하라, 이런 뜻도 일맥상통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직접 배출되는 화석 원료 처리 과정이 포함되고 간접 배출은 전기 소비와 관련도 있다. 이렇게 해서 탄소 발자국에 대한 것을 우리는 지금 좀 잊고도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친환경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겠고, 탄소 발자국 계산을 해보니까 자가용 1500cc 중형으로 휘발유를 40만원어치를 소비를 하면은 이 소나무가 163그루를 심어야 될 만큼 이산화탄소가 발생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한 달간 사용 기준으로 가정에서 계산했을 때 수치고, 괄호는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없애기 위해서 심어야 할 소나무예요. 이 450.67kg이라는 휘발유에서 나온 이산화탄소를 발생을 하고, 소나무는 163그루를 심어야 되겠고, 지하철을 2회, 20회를 탑승하면은 하나도 안 심어도 되고, 버스도 마찬가지. 결국은 똑같은 어떤 이동의 수단이라 할지라도 버스라든가 지하철과 같은 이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대중교통을 이용함으로 해서 훨씬 더 친환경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 BMW라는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버스, B, 그죠? M은 뭐 메트로가 되고, 그 다음에 W는 워킹, 이렇게 해서 뭐 한동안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이 탄소 발자국은 결국은 이 10,000원어치 가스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소나무를 22그루를 심어야 될 만큼 이산화탄소가 5.08이 나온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라고 제가 다른 데서 가져온 자료가 되겠고, 그 다음에 보면은 저 퀴즈를 내겠는데, 식단 평가를 왜 하는지, 식단 평가가 도대체 무엇인지, 식단 평가를 왜 하는지는 제가 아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탄소 발자국, 방금 전에 설명드린 이 탄소 발자국이라는 게 무엇이고, 탄소 발자국에 대한 설명을 좀 적어주시고, 이거를 쪽지로 여러분들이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9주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